안녕하세요. 세상에 이런 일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우리 부모님은 이혼을 했고 한동안 저는 아버지와 둘이 살았습니다. 그러던 중 아버지는 재혼을 하고 새엄마가 생기게 되었어요. 친엄마에 대한 기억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새엄마는 저희 집에 들어와 살기 시작하면서 집안 분위기를 항상 밝게 유지해주는 분이었습니다. 재혼 가정에서 살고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도록 만들어 주었죠. 친구들에게는 저의 엄마가 새엄마라는 사실을 말하지 못했습니다. 언젠가부터 저는 자연스럽게 제가 재혼 가정에서 자랐다는 사실을 말하게 되었고 그런 것이 저에게 상처가 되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새엄마가 저를 사랑으로 키워준 것이겠죠. 중학교 2학년 때까지는 친엄마와 연락을 주고받았는데 저는 괜히 새엄마의 눈치가 보였습니다. 새엄마는 눈치 볼 것 없다고 말을 해주었지만 눈치가 보이는 것은 어쩔 수 없었어요. 중학교 2학년 겨울에 친엄마는 재혼을 하게 되었다고 말하고 그 후로는 연락이 끊겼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엄마가 재혼을 했으니 연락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엄마도 가정이 생겼으니 저는 엄마에게 혹이 된 것이겠죠. 새엄마는 평범한 외모를 가진 분이지만 언제나 밝은 분이었기 때문에 외모도 아름다워 보였어요. 새엄마는 50이 넘은 나이에도 딱히 외모를 관리한 것도 아닌데 상당히 동안입니다. 저와 함께 길을 걸으면 사람들은 연인 사이냐고 묻는 경우도 많았어요. 아마도 밝은 성격 덕분에 노화가 늦춰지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처음부터 저는 엄마가 생긴다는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새엄마는 항상 저에게 부드러운 말투로 말을 걸어 주었고 음식도 맛있게 해 주어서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사춘기 때도 새엄마는 저를 자상하게 보살펴 주었고 저는 별탈 없이 사춘기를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새엄마는 저를 자애롭게 사랑해 주었습니다. 무난하게 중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성인이 되었을 때도 새엄마는 언제나 한결같이 저를 대해 주었습니다. 대학생이 되어 여자친구가 생기고 여자친구와 함께 보내기도 해봤는데 뭔가 모를 허전함 같은 것이 있었습니다. 새엄마는 제가 말하는 것을 다 들어주었기 때문에 저는 여자친구와 어떤 데이트를 했는지도 새엄마에게 말하곤 했죠. 새엄마는 재미없는 얘기도 잘 들어주었습니다. 맞장구를 쳐주고 그런 일이 있을 때 기분이 어땠냐고 물어봐 주기도 하는 새엄마에게 뭔가 얘기를 한다는 것은 너무 신나는 일이었습니다. 군대를 다녀온 후부터 저는 새엄마보다 나은 여자가 없기 때문에 여자친구를 사귀는 것에 흥미를 잃었습니다. 새엄마에 대한 마음이 너무 커졌지만 컨트롤이 안 될 정도는 아니었어요. 제대 후에 복학을 준비하며 학원을 다니고 있을 때 저의 아버지는 한눈을 판 것을 새엄마에게 걸리게 되었습니다. 새엄마 성격에 심하게 화를 내거나 하지도 않았을 텐데 아빠는 밖에서 지내기 시작했어요.
아마도 내연녀 관계인 여자와 밖에서 편하게 만나려고 집에 들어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예비용 육군 병장이긴 했지만 어린 나이잖아요. 저는 혼자 고민을 했습니다. 부모님이 이혼을 하면 나는 새엄마와 살 수가 없는 것일까, 아빠와 함께 살아야 하는 것일까, 이런 고민 말이죠. 복학을 하고 저는 공부도 많이 하고 놀기도 잘 놀았습니다. 바쁘게 지내는 저를 새엄마는 잘 챙겨주셨죠. 밖에 나가 한참 다른 곳에 정신이 팔려있는 아버지가 새엄마의 생일 같은 것을 챙겨줄 일도 없었겠죠. 내가 신경 쓰지 않으면 누구도 신경 써줄 사람이 없을 것 같아. 저는 새엄마와 시간을 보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친구들과의 약속을 많이 줄이고 별일 없으면 일찍 귀가해서 새엄마와 저녁을 먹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새엄마의 생일에는 둘이 외식을 하고 생일 축하 노래도 불러주었습니다. 샴페인도 마시며 신나는 분위기를 만들려고 노력했지만 새엄마는 환하게 웃는 표정 뒤에 뭔가 모를 수심이 있는 듯이 보였어요. 새엄마가 제 얘기를 늘 집중해서 들어주었던 것처럼 저도 새엄마의 얘기를 잘 들어주었는데 그날도 서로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늘 회사 일이 바빴고 여자 문제가 끊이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사회생활을 핑계로 여자를 수시로 만나는 남편에게 자신의 존재를 알리기 위해 새엄마는 운동도 열심히 하고 관리도 열심히 했다고 하더군요. 새엄마는 그런 얘기를 하며 그렇게 자기 관리를 했던 것이 아빠의 눈길을 끌기 위한 것만은 아니었다고 하더군요. 자신의 건강을 위해 그렇게 자기 관리를 한 측면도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새엄마는 샴페인과 맥주를 마신 것 때문에 발그레한 얼굴이 되어 저에게 말을 했습니다. 아빠와 함께 있을 때도 제 얼굴이 떠올랐다는 얘기를 하면서 얼굴을 붉히더군요. 그리고 요즘은 외롭다면서 묘한 표정으로 웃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부끄러운 마음이 들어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저의 표정을 새엄마에게 들키고 싶지 않았거든요. 새엄마는 졸음이 몰려온다고 하면서 방으로 들어갔고 저는 식탁을 정리하고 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침대에 누워 곰곰이 생각해봤죠. 아까 엄마가 한 말이 무슨 뜻일까? 아빠와 있을 때 내가 떠올랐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 그것 때문에 힘들었다고 이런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결국 저는 새엄마가 나를 남자로 봤다는 뜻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참 뒤척이다가 저는 안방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물었는데 새엄마는 아니 이렇게 대답을 하더군요. 아까 그 말이 무슨 말이야?
이해가 안 가서 새엄마는 돌아 누워 저를 보며 웃어주었습니다. 내가 떠올랐다는 거 말이야. 저는 말끝을 흐렸고 새엄마는 빙긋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냥 그랬다는 거야. 왜 그러면 안 되니? 나도 내가 제정신이 아닌 거 알아. 나를 욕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새엄마는 눈에 눈물이 고이더니 눈을 감아버렸습니다. 저는 새엄마의 눈물을 닦을 휴지를 가지러 가기 위해 일어나려고 했는데 새엄마는 제 팔을 붙잡더군요. 휴지 좀 가져올게. 이렇게 말을 했더니 새엄마는 힘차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는데 새엄마는 잡고 있던 제 팔을 당기더군요. 그렇게 결국 사건이 벌어지고 말았던 거죠. 평소와 다름없이 저는 아침에 일어나 준비를 하고 학교를 갔습니다. 새엄마는 그날의 일에 대해 제가 언급하기를 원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행동을 하는 새엄마가 이해가 안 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친한 사이는 될 수 있어도 어떻게 연인 사이와 같이 행동할 수가 있겠어요. 하지만 저와 새엄마는 그날 이후로도 함께 시간을 보내고는 했죠. 몇 달을 그렇게 지내다가 저는 충격적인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와 새엄마가 화해를 하게 되었다는 얘기였어요. 저는 새엄마와 술을 한잔하며 처음으로 우리 사이에 대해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새엄마는 본인이 모두 잘못한 것이고 저는 잘못이 없다고 하더군요. 늠름한 제 모습을 보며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고 새엄마는 본인도 여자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으니 이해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이후 아버지는 예정대로 집으로 돌아왔고 집안 분위기는 예전보다 좀 더 무거웠습니다. 아버지는 그때도 회사 일이 바빴기 때문에 얼굴 보기가 쉽지 않았고 새엄마를 대하는 것도 좀 부담스러웠어요. 한동안 아버지는 새엄마와 관계 개선을 위해 노력하는 것 같더니 다시 예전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버지는 밤에 늦게 귀가하는 날이 많았고 외박을 하는 날도 많았습니다. 밤에 밖으로 나가서 통화를 하고 들어오는 날도 많았어요. 새엄마는 점점 표정이 어두워지고 저와 둘이 살 때보다 더 힘들어하는 것 같았어요. 그날 이후로 새엄마와 아버지는 각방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새엄마는 그 후로 한치도 머뭇거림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새엄마는 저에게 자신을 사랑하냐고 묻더군요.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평생 자기를 버리지 않을 것이라는 약속을 하라는 새엄마에게 새끼손가락을 걸고 약속했습니다. 환한 미소를 짓는 새엄마의 표정은 그 어느 때보다도 밝아 보였습니다. 새엄마는 저에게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해야 한다는 약속도 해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평생 동안 본인을 모른 채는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열심히 공부를 했고 좋은 직장에 취직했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약속한 여자친구도 있습니다. 저는 평생 새엄마를 지켜줄 것이라 다짐에 다짐을 거듭하며 살아왔습니다.
꽃다운 나이에 호라비인 저의 아버지와 결혼해서 괴로운 결혼 생활이 이어졌지만 새엄마가 이혼을 하지 않은 것은 저 때문이라는 것을 저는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내 엄마를 평생 지켜줄 생각입니다. 아버지와 새엄마는 현재도 함께 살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 아버지는 새엄마에게 의지하려 하지만 새엄마는 늘 바쁘게 생활하며 일부러 아버지를 외면하듯이 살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새엄마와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런 일을 누구에게 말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